여러분들이 온라인이나 전화로 질문을 할 때 저희 직원들이 되게 응대를 저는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저희 병원을 믿고 결제를 하고 온전히 믿고 시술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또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해드려요. 자, 근데 꼭 영양가 없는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마케터일 수도 있고, 우리 병원을 좀 따라하고 싶은 대표 원장들일 수도 있고 부원장일 수도 있고 상담실장일 수도 있고 코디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웃긴 거죠. 자기들은 몰라요. 티가 난다라는 걸. 애기들 숨바꼭질하면 등 다 보이는데 자기 얼굴을 숨기는 거죠. 그 대도 않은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영양가 1도 없어요. 그건 제가 답을 안 해요. 내원하라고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감별 포인트도 없고 능력도 없는 병원이면 상담비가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근데 저희는 온라인에서도 되게 처음에는 정보를 엄청나게 많이 가르쳐 드렸었어요. 근데 안 가르쳐 드리는 게 이런 질문하는 거예요. 골반 필러 가격 문의요. 다 해요, 진짜로. 8글자. 골반 필러 가격 문의. 딱 8글자네. 진짜 자기가 골반을 하고 싶으면 자기 키, 몸매 원하는 거, 아니면 이런 글을 봤는데 이렇게 될 수 있냐, 이런 거가 선지가 돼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과 찾아가 가지고 검사 하나도 없이 내 무슨 병일 것 같소? 이런 묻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드리밍 취업, 그렇게 제가 내원 상담만 가능하다 했는데 원리 묻는 사람, 그리고 꼭 필러 제품명 묻는 사람. 그러니까 이 따라하는 병원들이 이 원장이 어떤 제품을 써서 잘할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늘 필러는 테크닉이 99.9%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 답답해요. 그러니까 꼭 필러 제품명 묻는 사람이 있어요. 밤에, 아니 멀쩡한 근무 시간 놔두고 밤에 새벽에 그런 또 영양가 없는 질문하면 저는 답도 안 하지만 최소한도로만 응대를 해드려요. 왜냐하면 우리가 전화도 그렇고 카카오톡도 그렇고 상담 채널도 그렇고 예약을 스무스하게 잡으려고 개괄적인 어떤 정보만 드리는 거지, 거기서 뭔가 캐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이사님이 봤을 때도 좀 불순한 의도를 가진 질문들 있잖아요. 성의도 없고.
네, 네.
어떤 형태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또 대략 이런 것도 있어요. 골반 필러 평균적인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아니 근데 이게, 예.
자기한테만 관심 가지면 되지 평균을 왜 생각해?
이게 다른 요즘 병원 보면 공장이란 뿌띠 병원들 보면 앞볼 필러 몇 cc 얼마 브랜드 이렇게 딱 적혀져 있어요.
네. 물결 무늬.
예. 그런 것들을 많이 보셔서 그런 것 같은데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어떻게 평균적인 비용이 나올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얼굴도 아니고 바디인데 두상 무게는 편차가 별로 없겠지만 몸무게 차이는 엄청나잖아요, 사실.
근데 그 카톡이 상담 채널이잖아요. 진짜 궁금한 걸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골반, 제가 운동을 많이 해서 뭐 허벅지는 되게 탄탄한데 골반 허리하고 연결된 거기가 꺼졌는데 이거 시술하려면 어떻게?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질문, 사실 솔직한 질문들이 좋은데 뭐 필러 제품명이 어떻게 되나요? 히알루론산 제제를 쓴다라고 하는데도 또 브랜드를 물어봐요.
맞아요.
브랜드가 사실 결과하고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원장님.
그렇죠.
그죠?
전혀 없죠. 전혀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질문을 받을 때 저도 그렇고 상담을 해주시는 이사님도 그렇고 직원도 영양가 없는 질문에 진을 안 뺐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진짜 받고 싶은 사람들이 상담비 내고 진정성 있게 오는 그분들한테만 에너지를 쏟고 싶어요. 예비 고객들한테만. 근데 물론 처음에 궁금하니까 아 그럼 시술 안 하면 질문도 하지 마란 말이에요. 아니요, 하셔도 돼요. 되는데 캐내려고 하고 부정적인 질문하고 이런 게 저는 좀 납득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본인 몸의 분석을 많이 하고 정말 시술을 받을 상담을 할 마인드가 셋업이 되면 오세요. 그래서 고객들이 사실 저 병원 오면요, 저보고 생각보다 친절하다 그래요. 유튜브에서 항상 강한 어조로 얘기하니까. 근데 유튜브나 인스타 라방에서 좀 강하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뭐라고 고객들 위해서 군림하듯이 가르치겠어요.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대충대충 알고 가면 피해보는 건 고객님이에요. 저는 손해볼 거 없어요. 여기저기서 망쳐오면 저는 좋아요. 제 고객 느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피해자를 안 만들기 위해서 피곤한데도 시간 우리 편집자랑 계속 찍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때도 병원을 내원해서 상담할 때도 머릿속에 정말 지식을 좀 많이 채워놓고 티키타카가 되어야 좋은 시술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꼭 부탁드립니다.